아깝다.
아, 나 계속 슛 못 안 들어간 거보다 패스 잘 안 간 게 너무 계속 떠올라.
그래서 슛은 안 들어갈 확률이 더 높은데 패스는 안 들어 안 되면 실수인 거니까.
아, 그러니까. 그러니까 롱패스 같은 거는 뭐 그럴 수 있는데 그거 말고는 가까이서 막 주고받는 거에서 그냥 패스 받더라도 이상하게 받을 수 있잖아.
네.
그냥 뒤에 날릴 때. 아, 그럼 계속 떠올라 지금. 영상 봐도 계속 떠오르겠어 지금. 나이스! 오, 어이구. 오. 다 했죠? 어머니 전화 소리 보시면 되는 거야?
세팅하면서 해도 돼.
<laughs>
세팅하면서 해도 돼. 많이 이기고 있어서.
아, 이게 마커터였네요.
네.
만약에 이거 역전당하면 진짜 눈물 나겠다. 지금 십오, 지금 십칠 점 차인데
네.
안 들어가면 눈물 날 것 같아. 아, 안 들어가면 역전 당하면. 이제 니 거는 에스 이십, 이십 플러스야? 이십이야?
아니 그냥 이십.
그냥 이십이야?
네.
아, 이십일이야. 이십이 나왔던 거 보면 이십이 명기로 나왔어.
와. 이십일부터 약간 좀 이상하게 나오긴 했.
아, 나 그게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나 외장 메모리 쓴단 말 좋아한단 말이야.
아, 이십일부터 안 되잖아요.
어. 그리고 얘가 에스 텐 파이브지거든?
네.
얘가 파이브지 첫 모델이야, 삼성.
네, 네, 맞아.
이게 웃긴 게 에스 텐 플러스는 텐 시리즈 플러스까지는 메모리가 들어가.
네.
얘는 안 들어가.
파이브지부터? 이거 들어가는데?
얘는 들어가잖아. 아, 얘 시작 모델이거든, 얘가?
네. 아.
얘가 첫 모델이야, 파이브지. 얘는 없어.
그러면은 이거는 안 들어갔는데 이건 좀 들어가는 거예요?
어.
그러다 이십일, 이십이부터 안 들어가고?
또 안 들어가고. 아, 웃긴 게 안 들어간 이유가 뭐면 플러스까지 들어가고 파이브지 얘가 이제 좀 더 크거든?
네.
플러스, 플러스 모델만 한데 공간이 없대.
네.
파이브지 모듈 들어가면서. 황당하잖아.
아, 좀 다른다.
그러면서 이십 대는 다 들어가. <laughs> 그래서 이거 살 때 오백십이 기가 샀거든. 칠십 기가밖에 안 나왔었는데. <laughs> 모자라 오백십이.
저도 지금 이거, 저는 그나마 계속 정리하면서 쓰고 있긴 한데, 지금 백이십팔 쓰거든요? 외장 메모리?
나는 이거 백업, 백업을 나스에다가 해놓고 다 하는데 여기다 사진을 다 넣어놓거든. 놀러 갈 때 친구들 만날 때 이거. 그러니까 모자라.
그래서. 사진 용량이 하도 커가지고.
그러니까.
그래서 핸드폰 바꾸면 외장 메모리 있는 걸로 그냥 갈까 생각해서 오백십이 기가 없어.
요즘 외장 메모리 있는 거 없지 않나? 네.
짜증나. 노트 이십 울트라가 마지막이야 지금 나 있는 걸로. 근데 오백십이 기가가 있는데 못 쓰고 있어. 두 개 있었는데 못 쓰는 것 때문에 짜증나서 하나 팔고 하나 못 쓰면 닌텐도에다 넣으려고 지금.
그죠.
아!
아우.
아, 안 들어가. 까비 까비. 아. 아이고, 오우, 저기 형의 턴?
이게 들어갈 게 안 들어간다.
그러니까 계속 안으로 안 가고 바깥으로 나가.
네.
이게 안, 이게 방금도 들어갈 건 안 들어가고 약간 안 들어, 들어갈 것 같은 게 들어가고 들어갈 것 같은 게 안 들어가면 게임이 안 풀린다니까? 한두 번은 안 그래. 계속 그러잖아, 막 보면.
이러면 이제 칠십칠 그냥
저, 저 방금도 코스 나쁘지 않았는데 안 들어갔고. 벌어, 많이 벌어졌네. 거의 이십 점 차네, 이거 들어가면. 아니, 키가 크니까 머리로만 막 이렇게 해도.
위에서 그냥 쭉 가듯이. 예.
아이고. 이번 온 게스트, 화이트 게스트가 다 백팔십칠인가 그래가지고.
어, 중간에서
어.
와우!
오!
Nice block. 아유. 아유.
어, 진짜. 이번에 여자친구가 벌써 대전까지 간 거야?
예. 아, 대전 아니고 어제는 여자친구 왔어요.
아, 서울로 왔어?
네. 거의 번갈아 가면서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해가지고.
걸어서 집까지 데려다 주자 오늘.
그거 한 이 박 삼, 한 일주일 여행해야 되네. 우와, 씨, 안 걸려.
왜 사귀면 막 집에까지 데려다 주고 그러잖아. 내가 걸어서 데려다 주고 <laughs> 헤어지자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걸어서 데려다 준다 그러면? 열한 시 십일 분?
바로, 근데 팔 분 일 분 하면 구, 사, 삼십육.
열한 시 십일 분. 우리 지금 이게 몇 분 한 거야?
열한,
지금?
육, 팔 분이요.
아, 팔 분 했어 그대로?
이거 하고 한 십오 분에 다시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유.
아, 우리가 열두 시까지지? 생각해보니까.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. 아니, 이거 끝나고 쉬고 해도 팔 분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?
네, 십오 분에 쉬었다가
그러니까 왜냐면 팔 분씩 해봤자 삼십, 쉬는 거 감안해도 여, 이것저것 한다 쳐도 사십 분 안 쓰잖아.
네.
지금 십이 분이니까 쉰다 해도 충분히 나을 것 같은데?
야, 이십오 점이 뭐야?
많이 벌어졌다. 와. 이거 종국이 형이 삼 점 오 찍었어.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. 정대만이야. 그냥 올라. 다 올라. 끝, 끝, 끝. 어, 이십 점 안으로 끝났다 그래도. 십구 점이다.